하나님을 섬길 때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섬겨야 될 줄로 믿어요. 그래서 늘 오늘 본문 말씀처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얼굴 보면서 여러분 뒤통수밖에 안 보이지만 저는 앞에 얼굴이 보이잖아요. 그렇죠? 어느 교회를 가면 이렇게 절 쳐다보고 웃어주는 성도도 몇 안 되거든요. 거의 째려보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넉넉하게 이렇게 미소 띤 얼굴로 쳐다봐 주시고 제가 어떠한 이야기를 해도 여러분이 이걸 믿음으로 받아주시고 아멘하고 하는 것이 결국 우리의 신앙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소망이 있는 거예요. 믿어지세요? 그래요. 왜 그런 줄 아세요? <laughs> 요즘 다 만나면 다 힘들대요. 제가 어제도 이렇게 인터넷으로 줌으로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우리 어린이집에서 어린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 선생님들과 3시간 동안 수업을 하면서 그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요즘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기쁨이 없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희망과 어떤 소망을 줄 수 있겠어요? 하물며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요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영적 에너지를 충만하게 채워야 또 우리가 일주일 동안 삶 속에서, 그죠? 많은 사람에게 영향력을 주는 그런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돼야 될 줄로 믿어요. 그죠? 여러분, 오늘 이 예배가 끝나고 일주일 동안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저는 늘 그런 얘기를 하는데, 나는 여러분, 우리는 꼭 고백이 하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꼭 그래요. 나는 요즘 너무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어쩌면 당신은 그렇게 날마다 그렇게 웃고 사세요? 볼 때마다 이렇게 웃고 사세요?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때 여러분이 좀 대답 좀 해주세요. <laughs> 우리 하나님 믿어보세요. 그럼 나처럼 됩니다. <laughs> 이런 고백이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도대체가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요즘 낙이 없대잖아요. 낙 즐거움이 없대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고 지쳐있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힘들고 지쳐있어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용기 내고 하나님 주신 기쁨 때문에 여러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맨날 얘기하잖아. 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게 해주시고, 뭐가 구별됐는가요? 구별된 게 없잖아요. 다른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다 힘들어하고 그냥 힘들어 죽겠다고 얘기하고 어쩌면 날마다 그냥 죽겠다는 얘기밖에 안 하는지. 근데 우리가 같이 가서 똑같이 죽겠다 그러고 있으면 뭐가 구별된 삶이냐 이거죠. 오늘부터 여러분 구별된 삶을 사시길 바래요.
특히 우리 재직자들은요, 여러분 신앙의 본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간에 여러분 누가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나는 요즘 너무너무 힘들고 요즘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고 어쩜 이렇게 힘드냐고. 그런데 어쩌면 당신은 그렇게 날마다 그렇게 웃고 사세요? 이렇게 물어볼 거 아니에요. 좀 그때 좀 얘기 좀 해주라니까. <laughs> 우리 새찬양교회 나와보세요. 그럼 나처럼 됩니다. <laughs> 저는 이게 전도라고 봐요. 우리가 전도 전도 많이 얘기해도 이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신앙생활의 본이 되고 구별된 삶의 본이 되는 것은 기쁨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힘들대요. 너무너무 고통스럽대요. 그리고 요즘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우리는 주 안에서 기쁨이 회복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웃으세요, 웃으세요, 웃으세요 그랬더니 지난번에 어떤 분이 그래요. 여보쇼, 웃을 일이 있어야 웃지. 웃을 일이 없는데 뭘 자꾸 웃으라 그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근데 여러분 봐봐요. 응? 웃을 일이 있어야 웃는 게 아니라니까. 그래서 여러분 아주 유명한 심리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웃을 일이 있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니 웃을 일이 생긴다 그러잖아요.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니 행복해진다. 다른 데 박수를 막 쳐주고 그래요. 그래서 웃을 일이 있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니 웃을 일이 생기고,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니 행복해진단 말이에요. 그죠? 이 말이 딱 들어맞는 말 같아. 근데 여기 우리 어르신들도 계신데 이게 너무 길어. 그래가지고 여러분 웃을 일이 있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니 웃을 일이 생기고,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다 보니 행복해지고, 너무 길잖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성경에는 이 이야기를, 심리학자들은 이 긴 걸 좋아하나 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긴 문장을 하나로 딱 만들어 놨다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잖아. 항상 기뻐하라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되는데, 제가 지난번에 성도님들한테 여쭤봤어요. 항상 기뻐하라가 무슨 뜻이에요? 그랬더니 앞에 있던 분이 늘 그러잖아요. 또요? 그랬더니까 매일. 또요?
그랬더니 앞에 있던 분이 날마다 막 이러고, 그 앞에 있던 장로님 눈치 엄청 빠른 장로님이 계셨는데 또요 그랬더니까 유식하세요. 무시로 하더라고요. 그 옆에 장로님은 굉장히 눈치가 빠르세요. 또요 그랬더니까 수시로 막 이러잖아요. 여러분 매일 날마다 늘 수시로 무시로 다 맞는 말이에요. 항상 기뻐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 항상 기뻐하라는 뜻이 늘 언제나 매일 날마다 수시로 무시로 다 맞는 말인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가르치냐면 여러분 잘 보세요. 기쁜 일이 있을 때 기뻐하는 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더 잘해. 기쁜 일이 생겼는데 당연히 기뻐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예수 믿는 우리들의 기쁨은 뭐냐면 여러분 기쁜 일이 있을 때 기뻐하는 건 다 할 줄 아는 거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항상 기뻐하는 건 나에게 고난이 와도 역경이 와도 환난이 와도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서 날마다 기뻐하는 거예요. 믿으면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쳐요. 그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쁨은 주 안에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래요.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성경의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여러분 어디에 있냐면 지금 감옥 안에 있는 거예요. 뭐라고? 감옥 안에 있는 사도 바울, 그 스승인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는데 그 제자들인 성도들에게, 여러분 빌립보 성도들에게 감옥 안에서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을 바라봐봐요. 지금 내가 감옥에 있는데 너무너무 힘든데 갖은 핍박을 다 당하고 있는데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말할 수 있냔 말이에요. 성도들도 여러분 부정적인 성도들은 그런다. 여러분 감옥에서 지금 스승이 기뻐하세요, 여러분 기뻐하세요 그러면은 꼭 분명히 한 명은 그래. 너나 잘하세요. 이럴까. 지금 감옥에서 지금 뭘 기뻐하냐고, 자유도 없고 그런데도. 그런데 여러분 정말 스승과 제자가 잘 만난 거예요. 여러분 이 스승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멋지게 가르치고 있잖아요. 고난이 와도 역경이 와도 환난이 와도 여러분의 모든 삶을 이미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기쁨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힘들 때에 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전 세계 사람들이, 그죠? 힘들어하고 그럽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 이 코로나 때에 여러분 구별되고 또 하나님을 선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찬스는 이때다 해가지고 여러분 신앙을 버리는 사람들 참 많아요. 그죠? 이 핑계 저 핑계 댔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는 코로나 핑계 대고 예배 생활도 제대로 안 하고, 그죠? 그런데 여러분 다 와보니까 얼마나 멋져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 드릴 수 있으니 여러분 감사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쁘게 살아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런 웃음을 또 우리에게 주신 분이 계신데 하나님이시잖아요. 세상 사람이 주는 기쁨은 오래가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쁨은 우리 영원토록 함께하기 때문에 오늘부터 우리는요, 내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